진짜 계절이 한 세 번 바뀔 때 동안 한 거야.
그렇죠. 맞아요.
문이 하나가 온 거야. 이렇게. 이 팩스도 필요 없어.
시배지가 뭐예요?
그러니까 십에
시초? 시초?
오!
비슷해요. 아, 시초.
시 약.
시작하다 할 때 시자고 재배하다 할 때 배자예요. 그러니까 그 농작물을 처음으로 재배했던.
아.
아, 이건 또 형 집으로 또 이게 날아온 거야?
이게 지도야.
이거 우리 집으로 왔어요, 우리 집으로. 자.
자,
제가 또 공간감이 좋네, 여기. 요렇게죠. 그죠.
좌회전인 것 같아. 좌회전인 것 같아.
자, 여기 좌회전이죠.
어, 뭔가 여기서 왼쪽으로 가는. 어!
잘 그, 어! 저기다.
뭐야? 자, 여기 여기가 시배지야?
시배지.
여기가 십에 종 먼저 치기.
어, 종이 안 울렸어. 종이 안.
아니야, 이거 봄 선생님 혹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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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찾아
어, 붐 여기 있는데?
하나 둘 셋 하면 품 선생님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붐.
붐세!
품 선생님 없다.
붐세!
품 선생님 없다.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방의 목소리 아니야.
여러분
진짜 깜짝 놀랐어, 나 지금 방금.
너희도 혹시 십승지
심지? 심지어?
어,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찬토 얘기도 못 들어봤고 못 들어봤어?
네.
자, 그 중에 이승진은요?
와.
이승진. 아, 아 그래서 아 아니야.
그렇죠. 진짜요? 뻔한 인물 나오는 거 아니죠? 아.
청년의 패밀리들. 리들 어디 있어요?
여기서 나올 것 같아. 여기서, 여기서 나올 것 같아. 뻔하게 여기서 나올 것 같아.
이거 너무 많이 들어보던.
어! 어! 어!
뭐야? 뭐야? 트!
어로?
세. 빨리 오세요.
예, 아우, 야, 장구 들고 왔네.
역시 장구의 신. 야, 가족들
야, 예, 풍기에서 만나니. 아이고. 나.
에, 사랑해.
구균이 형. 행사 왔어요.
이 뽕숭아학당 봉 선생님의 아, 이거 안 되겠네.
절대 못 하겠네요.
어.
아, 무한.
할라이.
아직 뜨겁답니다. 마리아 가보다 숫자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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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디제이 포키파 사랑하라.
풍기야, 풍기.
소위 너의 마음을 추네. 이는 어디 가고 미스 김만이 춤을 추네. 사리야 보리야 이것을 왜 찾느냐. 주장의 된장 김치의 깍두기 우리 여기는 신소풍기
잠깐!
아, 너무 좋다.
마을회관이야, 마을회관.
메시지가 있어요, 메시지가.
어, 어르신께서
어허. 만 백.
초등학교, 중학교 때 그 저희 집에 과수원이 있...
어.
과수원 있는 남자.
야, 리치, 부잣집 아들님이.
부사, 아오리 뭐 이런 것. 예.
가수원씨.
아카시아 꽃이 활짝 두 샷.
여러분 그 노래 잘하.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잠깐 지금 그러면은
네?
민호 형에 비하면 저는 소년이죠.
아, 소년시대에 들어가고 싶다, 영탁.
아니, 저는, 아니, 아니, 아니. 저는 외모로 영탁이보다 어, 어리다고 늘 생각하고 있다.
소년시대 민호.
영웅시대.
아,
영웅시대, 영웅시대. 영웅시대. 영웅시대.
와.
일 많이 해봤잖아.
농산일 걱정하지 마.
여긴 지금 농산일을 많이 해본 사람이 엄청 많아요.
농산일 걱정하지 마.
꿍, 꿍,
쿵쿵따리 쿵쿵따. 아, 쿵쿵따리 쿵쿵. 일기장 쿵쿵따.
쿵쿵 따.
장발장 장미.
쿵쿵따. 공정당당.
그렇지. 자, 영웅시대. 가자. 손대면 안 돼. 각자 위치로. 자, 각자. 야야야야. 시작됐어. 시작됐어요.
형부터 빨리 입고. 야, 이.
시간은 이 분.
영탁이 형, 영탁이 형. 어, 아. 야, 하나도 안 들어왔어. 하나도 안 들어왔어. 야, 하나도 안 들어왔어. 하나도 안 들어왔어. 하나도 안 들어왔어.
성공.
아니야.
성공. 왜냐면 가렸잖아. 중요한 데를 가.
그럼 윤성이랑 나랑 붙어요. 못 입은 사람 둘이.
그냥 바지 입으면 windmill 돌아요. 그럼 입어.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누워, 누워야 돼.
차분하게 침착하게 누워.
누워서 집어넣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씨. 다시 벗고 있어.
빼, 다시 빼.
영탁이 형 잠깐만.
오른쪽, 오른쪽 빼. 오른쪽 빼. 그런.
찢어. 일어나서 다리 찢어. 다리 찢어.
내려, 내려, 내려,
사, 육, 오, 사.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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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어, 나 이거 욕심 생긴다.
이쁘다. 이쁘, 어, 이쁘다. 여기가 좀 큼직한 것들이 시가 좋습니다.
잠깐만, 이거 진짜 괜찮은데? 난 요거 내야겠다. 요거다, 이거.
우와!
잡고 잡고 위로. 그렇지. 어머니께서 영웅아 너 엄청
진 않죠?
예.
<laughs>
아,
선생님 진짜 근데 진짜 죄송한데요. 예, 열리시잖아요, 열리시.
아니에요. 잠깐만요. 좀.
모양 자체가 그렇고 이런
얼마입니까?
삼만 원 드리. 삼만 원.
와! 와! 사과 제가 그래도 조금 이렇게 조금 전지를 해봤기 때문에
오늘 예, 영탁 형이 일 등 했습니다. 예.
아.
예, 젓갈을.
사과 제일 이쁜 거 하나 좀 보여줄 수 있어요? 찬원이.
바로 접니다. 전데 이 잔뿌리들을 보시면
야, 진짜 대박이야.
와. 와.
우와.
와. 그거 같아요.
안에.
그 씨름도 같아. 씨름하고 있는 것 같아.
어. 아, 삼밥.
삼밥?
어?
삼밥?
삼밥!
삼밥?
삼밥!
시원해.
빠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
그래서 오늘
야!
진짜 어디서 나온지도 얘기를 안 해줘.
위, 위에서 나오실 수도 있어. 와이어.
위에서 갑자기.
야! 와! 진짜 이어보셔. 대박! 바짝 섰어.
아, 오늘
꿈이야 생시야.
어떡해!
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찐팬인 게 뭐, 뭐 보통 이제 네가 왜 좋아하는 특별한
지금부터 한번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
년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어
해.
걸지 마.
내 인생에 댓글을 걸지 마.
한각 일가견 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예. 노동요를 불러줬으면 좋겠고.
노동, 어,
어, 영탁 노동요.
예.
노동요, 오케이, 노동요 나온다.
아, 좋아 좋아. 네.
팔 보채는 때 여덟 팔.
여덟 팔.
자재를 얘기하는 거지.
차이.
어, 차에.
이연복 셰프님한테.
복 셰프님한테 딱 직접 배웠다.
아, 대박인데요, 그럼 진짜?
아. 최고지 최고.
최고 대가시잖아요. 이 칼질은 뭐.
아, 이게 이제 오징어 쓰는 요령, 전복 쓰는 요령이 나중에 자르면 어, 이렇게 딱 어, 이게, 이게 그렇게
정확히 절반만 들어가요. 칼이 싹싹 눌러줘요.
되게 잘한다.
네.
어, 칼은 좀 잡아봤는데.
그러니까요.
육, 육등분, 육등분. 이거 도마로 옮길라.
그치.
예, 재밌어요.
그 이거 이제 재밌으면 앞으로 가능성이.
막걸리 한 잔. 제 막걸리 한 잔.
아, 이거 편,
아, 우리 연복 셰프를 위해서.
아, 예, 선생님을 위해서요.
오케이.
어, 엄.
막걸리 한 잔. 온 동네 소문나가 빠졌다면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좋다. 허이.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나네.
원샷. 황소.
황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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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요.
아빠처럼
이제 반대로 그렇게 또 한번 지나가면 돼요. 돼. 야, 이, 이런 프로그램 하면 평생 하겠어.
어? 어, 너무 많이 이렇게
하면 너무 어, 시간이 오버될 것 같아서 조금.
와.
와. 대박.
뜨거워요?
팔보채 들어갈 필요 없어.
어때? 더 쓸어 넣어야 되겠네.
약간 우와. 고구마 튀김 같은. 어, 고구마 튀김 같아.
대박!
아, 굴소스.
저게 그 저기가 굴소스.
굴소스가 들어가야지.
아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어, 어때요? 맛 어때요?
그러니까 상타봉 나왔다. 상타봉.
<laughs> 상따봉 잘 안 나와요?
정말 중화요리 중국 음식을 너무 좋아하는데 중식 너무 좋아하는데 어. 저 진짜 선생님한테 절 드리고 싶어요. 진짜. 큰 절을 드리고 싶어요.
그 정도로.
네.
그러니까 왜 왜 이형?
네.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어, 선생님 감사합니다.
와. 선생님 이 맛에 이 맛에 뽕숭아학당을 등교합니다.
아. 이거 인삼이랑 같이 싹 한번 먹어보자고.
네.
와. 야, 전복 뭐, 와.
아.
무지막지한.
저게 그 한 입만.
야, 예술이다. 아니, 첫 느낌은, 첫 느낌이 약간 달콤하다가. 와.
와. 정말 열심히 하고 싶어요.
진짜 미친 듯이 해야겠다.
그 지역 가면 그 지역
설마 같이 한번 놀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뭐 아닙니까? 아닙니까?
뭐?
자.
아, 이거 근데
나오세요.
너무 불리할 것 같은데.
첫 번째 문제.
떨가쁘면 부사지는 유리 쪼가리 같은 사랑은 우리 이하다 아이가. 맴도 사랑도 이것저것 줘뿌고 이제 생판 나무로는 못 산다.
어?
에?
어? 아, 여기까지입니다. 어떤 부분인지 알았죠?
네네. 까뿌면 부사지는 유리 쪼라 유리, 유리 쪼가리 같은 사랑은 우리 아다 아이가.
아.
우리 아다.
우리 아다. 다 알겠는데, 그지?
내는.
그래 내는.
좀
알아. 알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윤성이가 살렸다.
장민호, 영탁의 대결.
형은 경상도 사투리 잘 모르시잖아요.
빨리 맞췄어.
맞추셨어, 맞추셨어.
아이씨.
야, 강해 민호 형.
자, 준비됐죠?
근데 정작 나는 모르겠더라.
주세요.
좀 생기든 까리하든 다 치아라. 내는 보드라운.
들려드립니다. 큐.
좀 생기든 까리하든 다 치아라. 내는 보드라운 사랑만 있으면 된다. 지나가핀 거 다 잊어뿌게. 니 없으면 이제 다 못한다.
네 없으면 이제 다 못한다.
야.
사랑비 모른다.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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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민호!
영탁! 영탁 빨라.
사랑밖에 난 몰라.
아. 정확히 뭐라고요?
사랑밖엔 난 몰라.
가수는요?
심수봉.
이름 되는 거 아니야?
무슨 수에 무슨 봉입니까?
물수에 봉우리봉.
그대 내 곁에선 순간
왼쪽.
어제는 울었지만 오늘은 당신 때문에 내일은 행한 세월 모두 잊어버리게 당신 없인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어. 사랑밖에 난 몰라.
어, 아.
걸어보렴.
용화 모든 게
김경민 씨한테 처참하게 패배한 진성 씨의 연예인.
어? 뭐로?
설마 단무지?
아!
어? 어, 야, 아까 근데 김을 그냥 먹었어.
야, 전북
비주얼이 뭐야? 어. 아니, 아니요.
아, 아닙니다.
속으로.
어, 이거. 오. 오케이. 오. 오케이.
니네 앞으로 멘보샤 얻어먹긴 틀렸다, 니네도.
오. 월드컵 우승 트로피 같아요.
오늘 우승 트로피를 드립니다.